아멘. 예, 오늘 부활의 증인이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먼저 이 본문에 보면 마가가 얼마나 구체적으로 또 얼마나 자세하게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사건을 기록하고 있는지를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이 부활이 조작된 것이 아니라 실제로 일어난 일을 그대로 기록한 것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다는 것이죠. 먼저는 여인들의 존재를 통해서 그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 당시 유대 사회에서는 아쉽게도 여인들이 법정적인 증인이 되지 못하는 그런 사회였습니다. 여인들이 증언을 한다고 해서 그 말이 참이든 거짓이든지 간에 관계없이 그 증언이 법정적인 공신력이 있는 증언으로 채택이 될 수가 없다라는 것이죠. 자, 그런데 이 마가가 부활의 증인을 기록함에 있어서 여인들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만약 이 부활이 일어나지 않았는데 일어난 것처럼 조작을 하고 싶었더라면 절대로 사용해서는 안 되는 존재가 바로 이 여인들이라는 존재였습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여인들을 부활의 첫 번째 목격자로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는 까닭은 마가가 그 무엇보다도 이 역사적인 사건을 있는 그대로 기록을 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다는 것이죠. 부활이 조작된 것이 아니라 정말 일어난 사건이고 여인들이 가장 그 부활의 첫 번째 목격자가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또 두 번째로는 이 구체적인 정황이 아주 자세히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요즘에도 판사가 재판을 할 때 이 증인의 증언이 일관되고 아주 구체적일 때 그것을 신빙성이 있다라고 채택하죠. 오늘 이 본문에 보면 여인들이 등장을 하는데 그 여인들이 무슨 일을 하려고 했는가가 구체적으로 나옵니다. 예수께 바르기 위하여 1절에 보면 향품을 사다 두었다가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죠. 이 여인들이 누구인지도 기록되어 있고 또 이 여인들이 무슨 일을 하려고 그 무덤에 방문을 했는지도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 당시에는 장례를 치르고 나면 이 향유를 시체에 부어서 냄새도 없애고 또 시체를 잘 보존하는 그런 문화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일을 하기 위해서 여인들이 갔다라고 하는 이 구체적인 정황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아마도 십자가에서 예수님께서 운명하신 이후에 그 이후에 이 몸에 향유를 바를 기회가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향유를 바르기 위해서 이제 갔다라고 되어 있고, 또 2절에 보면 정확한 시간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안식 후 첫날, 안식 후 첫날은 요즘으로는 주일이죠. 유대인들의 안식이 토요일이기 때문에 안식 후 첫날 매우 일찍이 해돋을 때에 새벽에 그 무덤으로 갔다. 이렇게 시간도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인들이 나누는 대화를 보면 이 대화도 재미가 있어요. 3절에 보면요. 서로 말하되 누가 우리를 위하여 무덤 문에서 돌을 굴려주리요. 굴려주리요. 돌을 굴려주리요. 이 돌을 굴려준다라는 표현을 통해서 볼 때 예수님의 문 앞에 놓여있던 돌이 아마도 둥그스름했을 것이다. 그렇게 학자들이 추정을 합니다. 즉 돌이 굴러갈 수 있다. 그 돌을 굴려서 그 무덤 안에 들어가서 향유를 발라야 하는데 그 돌이 이 세 명의 여인이 굴리기에는 너무 컸기 때문에 이렇게 고민을 좀 나누고 있는 것이죠. 그 대화까지도 이 모든 부활의 아침의 정황이 아주 자세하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그들이 도착했을 때 눈을 들어본 즉 벌써 돌이 굴려져 있었다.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죠. 그리고 부활의 사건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부활의 역사성이 여인들의 존재를 통해서 기록되고 있고 또 구체적인 정황을 통해서 기록되어 있는데, 마지막으로 이 부활이 정말 일어난 사건이구나라고 우리에게 확신을 주는 이유는 그 당시에 유대인들이 가지고 있던 메시아상이 이 부활과는 별로 관계가 없었습니다. 즉 마가가 만약에 예수님이 진짜 유대인들의 메시아다, 당신들이 기다리던 메시아다라고 주장을 하고 싶었다라면 부활 말고 다른 이야기를 써내려 가야 했을 것입니다. 부활은 유대인이 기다리던 메시아상과는 전혀 관계가 없었기 때문에 어찌 보면 조금 생뚱맞은 사건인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가가 부활을 기록하고 있다는 것은 이것이 그저 예수님이 메시아다라는 주장을 하기 위해 꾸며낸 헛된 이야기가 아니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여인들의 존재, 또 구체적인 부활의 정황, 또 부활이라는 사건 자체를 기록하고 있다는 것 자체가 오늘 이 본문이 기록하고 있는 이 부활의 역사성을 증거하고 있다. 우리가 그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무엇을 해야 하는가? 부활을 믿어야 합니다. <laughs> 믿을 수 있는 충분한 근거가 본문에 있기 때문에 이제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이 기록을, 이 증언을 받아들이고 예수께서 부활하셨다는 사건을 우리가 믿고 예수님이 부활하셨기 때문에 우리 또한 부활할 것을 우리가 믿어야 합니다. 저와 여러분이 그 사실을 믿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그것을 믿기 위해서 믿을 수 있게끔 예수님께서도 우리에게 중요한 증거를 주고 계세요. 바로 말씀을 이루시는, 말씀을 약속하신 것을 성취하시는 예수님을 우리가 이 본문에서도 발견을 할 수가 있습니다. 마가가 기록하는 것도 한 측면에 있지만 예수님께서 약속하시고 그 약속을 이루시는 것을 이 본문이 또한 증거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1절에 보면 이 여인들 3명이 향품을 사다 뒀죠. 근데 결과적으로 향품을 바를 수가 없었습니다. 예수님의 시신이 없었기 때문에. 이 사건을 보면요, 마가복음 14장 8절에서 한 여인이 예수께 나와서 향유를 붓는 그 사건을 떠올리게 합니다. 예수님께서 14장 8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는 힘을 다하여 내 몸에 향유를 부어 내 장례를 미리 준비하였느니라. 예수님께서 향유를 붓는 그 여인을 향해서 내 장례를 미리 준비했다라고 말씀하세요. 이 사건이, 그때의 그 말씀이 오늘 사건을 의미한다라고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장례 이후에 원래의 유대 장례 절차대로라면 향유를 발랐어야만 했는데 바를 수가 없었잖아요. 그래서 그 14장 8절의 말씀이 곧 향유를 바를 수 없는 예수님의 장례를 미리 예언하는 그런 사건이 된 것이죠. 예수께서 부활하실 것을 미리 예증하는 그런 사건이 된 것입니다. 또 7절에 보면 천사가 이렇게 말하죠. 가서 그의 제자들과 베드로에게 이르기를 예수께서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시나니. 예수님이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갈 것이다 라고 죽음 전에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그 예수님의 말씀이 오늘 그대로 성취가 된다는 것을 또한 오늘 본문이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마가의 증언을 통해서 보면 여인들의 존재, 또 구체적인 정황, 부활이라는 이 메시지 자체를 사용하는 것. 그래서 부활이 정말 일어났던 사건이구나 라고 우리가 확신할 수 있고, 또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이 마가복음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그 약속을 그대로 성취해 가시는 것을 또한 보면서 예수님의 말씀을 우리가 믿을 수 있구나, 이 말씀을 정말 신뢰할 수 있구나라는 것을 저와 여러분이 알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론은 믿어야 합니다. 확실하게 믿고 흔들림 없이 믿고 정말 우리가 그런 확신 가운데 거해서 부활의 증인으로 우리도 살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저는 오늘 이 본문에 보면서 제 마음속에 가장 감동을 준 것은 7절에 가서 그의 제자들과 베드로에게 이르기를, 이 구절이었어요. 가서 그의 제자들과 베드로에게 이르기를. 이 베드로가 좀 무식한 행동을 많이 해서 언급이 자주 됩니다. 근데 천사가 제자들과 베드로에게 이르기를 예수께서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시나니 거기 가면 예수님을 만날 수 있다, 이렇게 전해주죠. 왜 이렇게 말할까요? 여인들이 이제 이 말을 듣고 실제로 이제 갔겠죠. 제자들과 베드로에게 가서 자기들이 듣고 본 것을 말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 이야기를 전해들은 예수님의 제자들과 특별히 베드로는 갈릴리로 가서 예수님을 만나려고 했을 것입니다. 자, 배신했던 그 사람들을 주님이 여전히 버리시지 않으셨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 같아요. 그래서 천사들이 너희가 먼저 갈릴리로 가라, 너희만 가라 하지 아니하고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가서 이르기를, 이것을 전해주어라 라고 한 것이겠죠. 예수님께서 그들을 버리시지 않았다. 여전히 사랑하셨다. 그것이 참 저에게 감동이 되었고요. 또 그것은 어떤 의미냐면 그들을 이제 부활의 증인으로 사용하시기 원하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들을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증인으로 사용하시기 원하셨다. 저는 이것이 우리를 향한 주님의 소망이자 기대라고 또한 믿습니다. 오늘날 21세기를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주님은 여전히 우리가 이 부활을 먼저는 믿고 또 이 부활을 살아내고 이 부활의 증인으로 살기를 주님은 기대하신다라고 믿습니다. 우리 모두가 예수님의 이 기대와 소망을 이루어드리는 삶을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먼저는 내가 그 부활을 정말 믿음으로 말미암아 이 세상이 다르게 해석되는 역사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다시 우리가 부활할 거야. 이 세상이 영원하지 않아. 그래서 이 세상도 다르게 이해할 수 있고 죽음이라는 사건도 다르게 이해할 수 있고 예수님을 만나는 그 시간을 우리가 기대하며 살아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제가 느끼는 것이 있어요. 정말 그렇게 부활을 믿고 부활을 소망하며 사는 분이 우리 옆에 이렇게 있잖아요. 그러면 그분이 의도하지 않아도 영향력이 있더라고요.
그분이 의도하지 않아도 이 선한 영향력이 있더라고요. 믿음이 가지고 있는 힘이 있습니다. 아, 인생을 이렇게 살아야 하는구나 라는 것을 우리가 배운다는 것이죠. 우리가 그런 영향력이 있는 사람으로 쓰임받기를 소망합니다. 부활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셨고 그 사실을 믿는 우리도 영원히 살 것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우리를 향한 예수님의 그 소망을 이룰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실 때 받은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주님, 우리가 주님의 부활을 믿고 그 부활의 증인되어 살게 하여 주옵소서. 함께 기도하십니다.